예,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제 일 장 일 절에 있는 주자의 본의, 이 본의는 주자가 주를 단 겁니다. 즉 주자의 해석입니다. 일, 일 장에 대한 주자의 해석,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념하셔야 될 것은 이 일 장에 대한 해석이 주자의 관점이지 주자 해석이 절대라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주자는 저희보다 선배 학자로서 이 일장의 문제를 당신 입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주석을 달았다 하는 것으로 참고해야지, 이 주자의 주석이야말로 이 경, 저 뭐야, 장 일장의 절대 해석이라 해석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일장에 대한 해석은 선생님들 나름대로 각자 자기 의식을 확장시켜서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염두에 두고 주자의 본의를 앞으로 봐야 되고, 그런데 주자의 본의가 굉장히 뛰어난 의식을 가지고 정리했다는 걸 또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할 건 하고 버릴 거는 버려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본의 되어 있습니다. 천지자는 음양 띄우고 형기지 띄우고 실체야. 이 하늘과 땅, 천지라는 것은 이게 천이고 이 지인데, 천과 지라는 것은, 천과 지라는 것은 이게 음양형기, 음과 양, 이 양이고 양과 음과 양의 형과 기, 그 형태를 드러내올 수 있는 기가 거의 실제의 상징이에요. 실제 천지라는 것은 실제 모습이에요. 이 삼라만상의 형태와 기운이, 음양과 형태 기운이 나올 수 있는 실제적인 근원은 뭐냐면 천과 지라는 거예요. 천과 지. 이게 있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빅뱅에서 하늘이 생기고 그 다음에 유라는 물질이 생겼는데 그 땅이란 물질과 공간이나 하늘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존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모든 존재의 근본은 공간이라는 하늘과 이 유라는 그 다음에 물질이라는 땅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이게 바로 근본이 근본. 이게 실체야, 실체. 하늘과 땅이라는 거. 그 다음에 건곤자는 역중 띄우고 순음 띄우고 순항지 띄우고 괴명이라. 자, 건과 곤이란 것은 역 가운데, 주역이 역, 주역, 역, 역, 주역 가운데서 이 주역 육십사 개 가운데서 육십사 개 가운데서 순음, 순양, 순음, 고는 이게 순음이죠. 순음이고, 그거는 순양이죠. 순음, 순양의 괘의 이름이야. 다시 말해서 하늘과 땅이라는 게 있었는데, 하늘과 땅이 작용하기 위해서는 순수한 양의 기운과 순수한 음의 기운이 있어가지고 이것이 뒤섞이면서 삼라만상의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하늘과 땅 자체는 그냥 하늘과 땅이에요. 그런데 하늘과 땅이 삼라만상을 변화시키는 에너지를 품고 있는 상징적인 이름을 끄집어냈을 때 금과 곤이라고, 그 금과 곤은 순양의 기운과 순음의 기운이 있어요. 그걸 통해서 이 괘명인데, 이러한 이름을 통해서 육십사 개 삼백팔십사 효가 나오게 되는, 다시 말해 삼라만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가장 근본이 뭐냐면 금과 곤의 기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괘명했다는 거예요. 괘명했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비고자는 낮고 높은 것, 즉 가깝고 높은 것 똑같은 거죠. 천지 띄우고 만물 띄우고 상하지 띄우고요. 이거는 천지 만물이 위에 있고 아래에 있는 자리들이야. 저 하늘과 있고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들이 있고, 또 사람에도 아까했지만 대통령이 있고 가장 평민이 있고 사장이 있고 또 아래 직원이 있고 등등의 자리야, 자리. 그 자리를 두고 높고 낮다는 이야기를 쓴다는 거야. 비자 낮에 비자니까 높고 낮다는 거야. 근데 귀천자는 달라. 귀천자. 귀천자는 귀하고 천하다는 것은 역중의 주역 가운데서 괘효, 귀 역중 띄우고 괘효 띄우고 상하지 띄우고 위하라. 주역 가운데에서 괘와 효에서, 괘에서 상하의 자리가 말한 거야. 그 자리야. 그래서 주역을 보면은 하지만 이 만약 검계가 있다 하지 않죠. 이거는 이제 점을 쳐서 나오는 건데, 점을 쳐 나온 건데, 여기서 귀천을 판단하는 것은 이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무조건 높다고 해서 귀하고 낮다고 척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주역의 변화를 통해서 이 자는 무한히 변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도 역을 알고 인생을 아는 거는 귀천은 스스로가 자기 자리를, 그 중립인데 그 중립의 자리를 자기 찾아가는 게 공부하는 거죠. 귀천은 자기가 선택하는 거예요. 저 농부 속에, 농사지 농부 속에도 엄청나게 정신세계가 높은 귀한 분이 계신 반면에 저 정치판에 가서 높은 자리 있지만도 망나니 같이 천하는 같이 있거든 거예요. 어부 중에 엄청 귀한 사람이 있다고. 고귀한 정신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나 저 사업하는 중에 남을 속이고 사기치고 돈 떨고 쳐가지고 또 그 천한 인간도 있다고 이거. 귀 책임이 달라 이거. 정신세계는 고가 오히려 농민 속에 어부 속에 있을 수 있는 거죠. 정신, 정신세계 높은 사람. 그러니까 물질과 정신을 나눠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주역 속에서 많은 이야기 좀 계속 나와요. 그러게 방은, 방은 위 띄우고 사정 띄우고 소양이니,
동자는 동자.
예?
동자.
아, 아, 동자니까 동자는, 동자는 양지 띄우고 상야요.
동자는.
정자는 음지 띄우고 상이며. 자, 동이란 것은, 동이란 것은 이렇게 계속 밀어붙이는 힘인데, 건, 건계에서 건장한 거지. 계속 밀어붙이는 강입니다. 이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음이, 이것이 항상대, 상자는 항상대자, 늘 그렇다 말이죠. 떳떳할 상, 항상될 상자예요. 일상자이니까. 바로 이 양의 항상되는 모습이에요. 동일한 것은. 양의 각은 항상되는 모습이에요. 그 정자는, 정자는 수렴에, 고요하게 수렴에 대한 얘기예요. 수렴에 가니 정자는 음지상이야. 음. 음은 늘 수렴하는 거예요. 거의. 자, 항상 남이, 낮이 안 되고 밤이 돼, 밤에 대해서 고요하게 수렴하는 거예요. 이 음의 기운거든요. 사계는 봄, 여름 같은 봄, 여름 동안 계속 하는 거에 있어라 가을과 겨울에 와서 이렇게 기운 또 수렴해 가지고 변화를 주거든. 이 고요한 비에. 그러니까 이 동과 정을 갖다 밀어붙이 힘이 되냐면 강유에 있는 거예요. 강유에. 강유에. 자, 강유자는, 강유자는 역중 띄우고 궤효 띄우고 음양지 띄우고 칭이라. 이건 주역 가운데, 계와 효 가운데서 음과 양의 기운을 갖다가 칭하는 거야. 양의 기운일 때는 굉장히 동적인 상태로 해석해야 되고, 음의 기운일 때는 정적인 상태로 수렴하는 기운을 해석하는 그걸 갖다가 칭하는 말이야. 방은, 방은 위 띄우고 사정 띄우고 소양이니 언 띄우고 사물 띄우고 선악이 각 띄우고 이류 띄우고 분이요. 방이란 것은, 방이란 것은 말해서 무엇을 사정이 방하는 바야. 그 일의 정자는 실정을 말합니다. 어떤 상황이 실정, 사정. 사정은 어떤 상황의 실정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 하늘이란 상황의 실정에 맞는 거, 바다란 그 상황의 실정에 맞는 거. 그러니까 하늘의 상황에 맞는 것은 새, 조류가 될 것이고, 바다의 상황의 실정에 맞는 것은 바로 고기들, 그것들이 향하는 바야. 향하는 바야. 그게. 그게 바로 방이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모든 사물들은 거기 존재하는 것들이죠. 그런 사정 속에서 존재하는 모든 사물들의 선과 악이란 것은, 다시 말해 갈등과 다툼이란 것은, 수없이 많은 존재들이 갈등하고 다툰다는 것은, 이 사물들이 선악이라는 것, 좋고 나쁜 것이냐, 관, 이 선악이라는 것은 장자를 배웠으면 관점 차이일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내가 좋다고 해서 어, 내가 그러다 해서 정말 내가 좋고 넌 그러냐, 뭐 등등 장자 기억하십니까? 뭐 이런 우리 둘이 다 좋다고 제삼자 그러다 보면 제삼자 그러냐 뭐 이런 게 장자 나오죠. 그 판단을 정확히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장자에서는 오상이 자기라는 아상이 없었을 때야만이 가능하다 보는 게 장자적 논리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사물의 좋고 나쁜 거, 갈등의 요인은 뭐냐면 각각 유로서 나온 거야. 유로서 나오니까 또 죄송하지만 이 표현이 되면서 뭐 종교가 누구 종교가 좋으니 누구, 누구 종교가 좋으니, 요즘 말로 진보가 좋으니 보수가 좋으니, 음악이 좋으니 책이 좋으니, 유로서 나누어지면서 서로가 분별에 의해서 자기 가치를 주장하는 거죠. 내, 네가 내가 내가 옳게 네가 그냐 하면서. 그러면서 그래서 뭐냐면 기륭, 기륭이 된 거야. 자, 그 선악이란 각각 유로서 나눠진 것이고, 그리고 기륭이라는 것은 그 가운데 기륭이라는 것은 역중 띄우고 괘효 띄우고 정결지 띄우고 사람. 주역 가운데 괘와 효들이, 자, 이 시초로가 점을 치잖아요. 이 시초로가 점을 치면 그 점에 의해 가지고 괘와 효가 나오거든요. 그 괘와 효가 바로 결정이 돼서 거기서 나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어떤 상황이 정해진 거예요. 바로 그래요. 기륭이 어떤 상황이 정해서 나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이거 더 나가면 내가 어떤 것을 판단하는 나의 기준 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로 이 정괘가 나오듯이 내가 어떤 상황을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내 관점에 따라서 기륭이 생긴다는 겁니다. 정괘로 판단 똑같은 게 자기 관점이라는 것이. 궁금하기 때문에 점을 칠 거 아니에요. 아, 내가 이거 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뭐 지금 현재 가야, 나가야 될 것이냐 나가지 말아야 될 것이냐, 이거 사야 될 것이냐 팔아야 될 것이냐, 이거 전부 다 궁금해 점을 치는 거 아니야, 근본적으로. 그러니까 그 기륭에 나와서 뭐냐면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판단이 생기는 거예요. 바로 바로 이 정괘 나오듯이.
그러니까 상자는, 상자는 일을 띄우고 성신지 띄우고 속이라. 일월 성신은 하늘이 돌아가는 이치예요. 해가 가고 달이 가고 별들이 가고 별자리 가는 거죠. 대개 연월 일시를 말하는 게 지금 현재. 일 년, 뭐 한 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루, 그 다음에 열두 시, 열두 시, 십이 진에 열두 시를 말하거든요. 십이 진. 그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이 하늘이, 하늘이 이렇게 쭉 돌아가니까 이렇게 끊임없이 하루, 열두 시간, 그 다음에 또 한 달, 또 일 년, 열두 달 돌아가다 보니까 이 천의 운행에서 땅은 뭐냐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계속 변해가는 거죠. 아침이 됐다가 밤이 됐다가 봄이 됐다가 가을이 됐다면서 이 따라서 변하는 거예요, 땅은. 그래서 형자는, 형자는, 형자는 바로 이런 변화를 따라서 상에서 일월 성기의 속들이 변하는 그 따라서 뭐냐면 형자는 산천 동지시로 산청, 산과 물, 동물과 식물들이 이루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바로 천도가 흘러가니까 땅 위에서 그런 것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물이야, 전부 다. 그 다음 변화자. 제일 마지막에 변화죠, 변화. 주역은 바로 변화의 철학이니까. 변화자라는 것은 역중 띄우고 시책 띄우고 괴효가. 시는 시초 시자하고 책도도 시초책이에요. 시초. 이게, 이게 바로 시초라는 게 시초. 이 시초로까지 점을 치는 거예요. 역중에. 주역 가운데 시초로서 드러난 괴효가, 시초로서 뽑은 괴효가, 괴효가 음변 띄우고 위양하고 양화 띄우고 이음자라. 음이 노음이 되는데, 이게 앞에 뒤에 나오지만 노음이 돼가 노음은 양으로 변하고 또 노양 화해가 음이 되는데 이렇게 변하는 것들이야. 다시 말해서 이 세상이라는 것은 주역의 궤를 뽑아서 노음 노양이 변화가듯이 이 세상의 모든 현상은 뭐냐면 이렇게 끊임없이 생멸의 고비를 한 변화를 가는 거예요. 이렇게 변화하는 거예요. 이 변해가는 이치 속에서 일어나는 인간의 기롱사 모든 문제를 헤아릴 수 있는 눈을 여는 공부를 하는 것이 바로 역의 공부라는 거예요. 세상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우리 삶의 미래는 무한히 지금 변해가는데 그 변하는 미래를 갖다가 정말 깨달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배를 타고 강물에 배를 타듯이 노를 지어가지만도 대개 사람은 궁금하니까 끊임없이 점을 치고 사주를 보고 파면서 계속 그냥 묻고 내요.
바로 변화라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가 이 시초점을 지금 변해가, 변해가는 거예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변해요. 그래서 차는 이는 언 띄우고 성인 띄우고 자격에 성인이 역을 지을 때, 이 복희가 역을 지은 거죠. 복희가 역을 지을 때 인 띄우고 음양지 띄우고 실체하여 음양의 실체로 인해 가지고, 음양의 실체는 천지야, 천지. 음양의 실체로 인해 가지고, 음양의 실체로 천지, 음양의 실체로 인해 가지고. 그래서 위 띄우고 괘효지 띄우고 부상이라. 바로 개화효의 법과 상을 갖다 만들었어. 육십사 개 삼백팔 소의 그, 그 원리의 틀을 갖다 그 천지의 변화를 보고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 구절이 이 주자도 이 계사전의 내용은 장자에게 영향을 받았다는 걸 갖다 들고 나오는 겁니다. 자, 주자가 바라볼 때도 장주 띄우고 서의 띄우고 역이 띄우고 도 띄우고 음양이 차지 띄우고 얘라. 장주가, 장자가 소위 이른바 역으로서 음양의 도를 말했다. 이 도자는 말씀 원자풍이야. 음양의 도를 말했다. 는 것이 바로 이것을 이른다. 그 장자는 요, 이 장자 요 구역이 나온 것은 뭐냐면 자편 제일 끝. 그러니까 그 자편, 그 장자의 자편이 있어, 자편. 어? 자편의 제일 끝부분이, 제일 끝부분. 제일 끝부분이 천하편. 요 나오지. 그 주 이에 보면 나오죠, 천하편. 제일 끝부분이 천하편인데, 이 천하편에 가면은, 저기 뭐냐, 시, 그 다음에 서, 예, 그 다음에 악, 그 다음에 역, 춘추, 이렇게 이를 인용해가지고, 시는, 그, 그 인용이 뭐냐면, 시는 사람이 살아가는 뜻을 말했어, 뜻. 마음의 뜻을 말했어. 시는 뜻을 말했고, 그 다음에 서는 사를 말했어. 역사가 있으니까, 서성이는. 사를 말했어. 그러고 예는 형을 말했어. 사람이 사람의 행동 철학을 말했어. 악은 뭐냐면 화를 말했어. 음악은 화물이 화물. 화물.
악을 통해 화를 갖다 하고 역을 통해서 말했지만도 음양을 말했고 인용한 대로 그 다음에 춘추를 말해서 이건 명분을 말했어. 이렇게 장자가 이해한 거죠. 그 귀절을 주자가 보고 끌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죠. 바로 장주라는 사람도 주역의 이치를 알고 이야기했다 끌고 온 거죠. 이렇게 해서 주자의 본의를 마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이 장을 되겠습니다.